자, 1차 방정식 활용 문제 중에서요. 동물 다리 개수에 대한 되게 억지스러운 문제인데 이거 사실 옛날 되게 조선시대인가? 아무튼 역사적으로 수학책에 있었던 문제를 많이 활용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 동물 다리 문제 시험에 출제할 때가 많은데 맨날 되게 어떤 동물을 할까 고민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동물이 다리가 4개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리가 항상 달라야 이게 문제가 돼요. 근데 다리가 또 3개인 동물도 많이 없고 6개는 벌레고 징그럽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다리 2개, 다리 2개, 4개인 동물이 섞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닭은 등장하는 것 같아요. 다리가 2개인 애가 닭 말고 좀 흔치 않잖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돼지랑 닭이 총 30마리가 있대요. 30마리 생략할게요. 30마리가 있대요. 그리고 다리 수의 합은 84래요. 참 열심히도 셌죠. 다리를 열심히 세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돼지랑 닭은 각각 몇 마리인지 구하래요. 자, 각각 몇 마리인지 구하여라. 중학교 2학년이라면 X마리, Y마리 쿨하게 쓰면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중1이 더 어려워요. 왜냐? X만 갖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놓을 것이냐? 돼지를 X마리라고 두면 닭은 30을 이용하는 거예요. 만약에 돼지가 10마리라면 닭은 20이겠죠. 돼지가 15이라면 닭도 15. 돼지가 20이라면 닭은 10. 어떻게 했어요? 30에서 계속 빼주고 있죠. 우리 머릿속에. 그래서 얘는 30에서 돼지를 뺀 만큼 얘가 닭이 될 것이다. 요 빈칸만 채울 줄 알면 거의 50%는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다리수를 세봅시다. 이거 상식이에요. 돼지는 다리가 4개 있어요. 닭은 다리가 이렇게 어이구, 2개 있습니다. 자, 그러면 X마리예요. 한 마리당 4개씩 갖고 있어요. 그러면 총 다리수는 4X. 여기는요, 2개씩 30-X마리가. 그래서 요렇게 다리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식 다 나왔죠? 요걸로 식을 세우면 돼요. 어떻게 돼요? 돼지 다리수, 닭 다리수 더하면 몇이다? 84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활용 문제는 항상 식 세우는 게 90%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는 x 구하는 거 연습하고 싶다. 그럼 이제 연습을 시작하면 됩니다. 4x 플러스 분배하면 60-2x는 84고 얘네 둘이 해주면 2x. 얘네 이사 가면 84-60이 되죠. 84에서 60 빼면 24까지는 센스 있게 쓸 수 있고 그러면 x는 12다.
이렇게 되겠어요. X가 누구였는지 잘 찾아봅시다. X는 돼지의 마리수였어요. 그러니까 답을 쓸 때는 돼지는 12마리, 정확히 단위를 맞춰 쓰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리고 닭은요? 닭은 여기 12를 넣어보면 알죠? 몇 마리였다는 얘기죠? 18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다리수 곱해서 검산해서 84 나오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